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우리는 전생이 있기 때문에 내가 불교가 전생이 있다는 걸 알아낸 걸 나는 인정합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구에서 아무리 지구를 떠나고 싶어도 여러분은 지금 우리나라 화장터가 한 개밖에 없을 때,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사람이 죽을 사람은 5천만 명이 대기하고 있어. 맞아요? 그러면 이 5천만 명이 지금 각자 아파트에 살아 안 살아? 각자 집에 살아 안 살아? 이 집이 5천만 명이 이 화장터에 갈 때까지 대기하는 장소야. 순서대로 불러가요. 내 말 이해갑니까? 여러분은 그게 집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대기 장소야. 내를 부르면 가야 돼. 근데 화장터가 계속 화장을 해도 순서가 밀리니까 자기 차례가 안 오는 거야. 맞아요? 그걸 여러분이 살아있다고 말을 하는 거야. 살아있다고. 그러니 우리가 싸울 수 있나요? 부부지간에? 그 사람을 놔두고 가야 돼. 남편을 부를지 내가 부를지 차례는 몰라. 번호표는 몰라. 그런데 우리는 집에서 대기하고 있는 거야. 있는 동안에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하러 가서 남편이 벌어오는 거야. 아내가 벌어오는 거야. 알겠죠? 그럼 우리는 죽기 전에 잠시 두 사람이 어울려 있는 거야. 싸울 필요 있나 없나? 싸울 필요 있어 없어요? 화장터가 많으면 한꺼번에 확 부르겠지. 그래 안 그래요? <laughs> 화장터에 숫자가 제한돼 있어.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5천만 명을 한꺼번에 다 화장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거야. 그 번호표를 가지고 은행에 가서 왜 내가 빨리 안 해줘요? 이런 사람이 있을까? 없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생을 착하게 살려면은 정말 내가 내 집이 아니라 대기하고 있는 장소야. 그럼 무슨 대기냐? 화장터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화장터. 내 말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운 남편도 미운 아내도 미운 게 아니야. 착각이야. 전생에 무슨 빚이 있으니까 만난 거고 빚이 있으니까 얻어맞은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마음을 비워야 돼. 비워야 돼. 마음을 비워서 허경영이가 여러분에게 정책을 국민배당금을 150만 원씩 줘가지고 결혼하면 1억을 주고 주택자금 2억을 주고 애 낳으면 3천만 원 줘서 국회의원 100명으로 줄이고 국가 예산을 줄여서 이렇게 여러분을 주면은 여러분들은 이 화장터 갈 때까지 아웅다웅 할 필요가 있어 없어요? 없죠? 어머니 아버지 기분 좋게 옛날 같으면 빨리 가시라 했는데 어머니 아버지 화장터 빨리 가지 말고 천천히 계세요. 왜? 300만 원이 나오니까.
효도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효도하게 되는 거야. 그 돈만 어머니 아버지 그대로 드려도 효도야. 맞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축을 하면서 살 수 있는데 이 못난 정치인들 때문에 저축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저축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대한민국을 완전히 타락한 한국 정치를 뭘 바꿔요? 시스템을 바꿔야 돼요, 안 돼요? 시스템을 바꾸겠다는 거야. 이런 사람이 나와도 돼야 안 돼? 불가능해요. 내가 눈빛으로 전 세계인을 고치고 사람을 이렇게 하니까 미국의 트럼프가 겁을 내겠어, 안 내겠어요? 나중에 내가 대통령 딱 돼서 내가 위에서 내려올 거야. 공중부양으로. 내려오는데 그때 그 광경을 본 전 세계 대통령들이 내가 모이라고 그러면 모일까 안 모일까? 안 모이면은 케이스로 먼저 한두 사람을 없애줘. 그러면은 야, 저 허경영이가 무서운 사람이다. 저 사람이 세계 통일을 하려면 해야 되는구나. 안 하겠다? 스위스는 5만 불인데 배 터지게 먹고 맨날 프랑스 저 바다, 니스 바닷가 가서 여행만 하고 다니고, 저 아프리카는 하루 1,000원을 가지고 산다. 그게 됩니까? 그러니까 이 전 세계 이 GDP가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같아야 돼. 전 세계 국경선은 없어져야 돼, 안 없어져야 돼? 형식적으로만 있는 거야. 형식적으로만 있고 모든 사람의 복지는 균등하게 돌아가는 대신에 배당금도 주고 그 사람들의 삶이 달라지게 해야 돼. 그래 한국이 먼저 시범을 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지금이 몇 시인가? 에? 그래. 그래서 물 한 잔 먹고. 그래서 대기하면서 싸운다는 건 어리석은 거예요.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